이쪽으로 이렇게 모터가
아,
여기는 온도를 항상 이 산란은 겨울이든 여름이든 27도로 온도를 맞춰가지고 준비하고 있는데요. 얘 그 먹이도 온도가 한 300 마이크로짜리 안에서 자라는 거고요.
27도의 온도. 항시 27도.
<coughs> 공장 좀 있다. 공장. 좀 이따 하라고. 그래서 원래는 이제 이쪽 다리 생기기 전에 여기에 30만 개가 한 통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얘를 이제 종묘를, 어린 종묘를 한 300 마이크론 정도 되는 것들을 여기다가 이제 보관을 해서 이쪽이 한 라인에 저희가 보관할 수 있는 게 5천만 개를 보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이제 키우게 되면은 다시 이제 먹이가 풀려지기 때문에 얘 다음에 이제 다음으로 이렇게 이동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좀 이따가. 네. 자동공업으로 먹이가 이미 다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밖에 놔뒀던 종패가 이쪽으로 들어와서 오늘 들어옵니다. 그래서 들어와서 지금 이쪽에서 이제 보관해 놓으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요? 아니, 아니, 아니. 네, 네. 이쪽으로. 네. 이렇게 다 히터가 깔려 있잖아요. 이게 온도를, 먹이 온도를 다 맞춰줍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 안에 있는 것들에 대한 온도를 전부 다 맞춰주기 때문에, 제가 이제 내년 6월 달에 이 종묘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하는 공장을 지금 다른 데로 이전합니다. 아까 보셨던 태안 쪽으로 이전합니다. 그래서 그때는 지금 이런 방식은 좀 아니고 다른 방식으로 좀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하나당, 탱크 하나당 65톤을 쓰는데요. 65톤 자체를 물을 데워서 지금 다 쓰고 있어요. 그 물이 들어오지만 물이 이렇게 뭐 나쁘고 한 물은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 물 자체를 다 이렇게 필터링 해서 들어옵니다. 그냥은 안 들어오고요.
음, 저기 필터링으로.
그래서 물이 들어오게 되면은 뭐 태풍이 온다든가 아니면은 물이 밖에 있는 물이 상태가 안 좋다든가 하면은 물을 자연 취수도 하고 강제 취수도 하고 해가지고 저수지에 있는 물이 양쪽에 한 10만 톤 정도가 물을 보관합니다. 그래서 그 물에 대한 관리를 어쨌든 뭐 펌핑 자연 취수도 되지만 안 될 때는 강제 펌핑까지 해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 안에 어쨌든 뭐 그 먹이나 물 흐름이나 이런 것들을 그 파이프라인에 이 안에 묻어 있는 것만 한 4.5km 정도 이 안에 묻어 있습니다. 나올 수 있게끔 그렇게 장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은 이제 먹이동. <clears throat>
아, 바구니 이런 식으로 만든다는 게 이런 식입니까요?
예?
바구니식으로 만든다는 게 이런 식입니까?
아, 그 바구니는 아니고요.
예.
그거는 저 물속에서 우리가 뭐 테스트한 것들인데요.
아, 나라, 아,
태풍이 오니까 그거는 좀 문제가 좀 있긴 있어요. 그래서 좀 다르게 지금 만들고 있어요.
고기는 버리나? 버리고 보더니나.
먹이동에서 중간으로 하다가 이쪽 LED 쪽으로 이쪽으로 이제 다 바뀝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그 고밀축으로 이제 만들어서 줄 수 있게 그렇게 지금 장치가 다 돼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뭐 탱크도 큰데 지금은 뭐 다 이제 축소입니다. 다 모든 게 다 줄어들죠. 그 대신에 줄어드는 대신에 얘들이 이제 건강미나 이런 것들은 더 이제 많습니다. 더.
벼타래 식으로 제자용 가랑.
저수지는 이제 종묘배양 때문에 물을 보관하는 곳이고요. 여기는 바다에 있는 굴을 여기다가 축양해 놓은 축양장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이렇게 계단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안에는 깊고 밖에는 좀 얕아가지고 크레인으로 바로 들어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 하고, 여기에 들어가는 건 한 600만 개 정도를 보관해 놓을 수 있습니다. UV 살균입니다. 이제 그 굴들을 들어오게 되면은 세척을 해줍니다. 근데 이제 세척을 그냥 하는 게 아니라 한 24시간에서 48시간 정도를 얘를 이제 샤워를 시켜주는 겁니다. 그러면 샤워를 시켜주면은 몸속에 있는 뭐 게라든가 그 다음에 뭐 지렁이라든가 이런 이물질이 들어있으면 그 샤워를 자기가 하면서 그 안에 있는 게 전부 빠져나오는 거고요.
똑같은 빼놓는다 이거는.
해감.
예. 근데 이제 원래 이제 이런 장치들은 하는 데는 별로 없어요. 없는데 그 이쪽 우리가 이제 식물로 해서 후발주자다 보니까 가장 청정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한 거고요. 지금 저희 회사에 있는 설비는 전체가 다 불암수입니다. 불암수를 체크하면 자동 여기 보시면은 이게 규격별로 있잖아요. 그래서 규격을 세팅해 놓으면은 얘가 이제 자동 조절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아까 UV 살균을 통해서 이제 굴이 들어오면 다 여기에 보관을, 어차피 무조건 다 여기서 보관을 합니다. 그 다음에 샤워하듯이 여기가 이제 이중으로 이렇게 2단으로 밖에 있는 것까지 전부 다 쌓아놓으면은 물이 그냥 흐르는 게 아니라 물이 밑에 통으로도 들어갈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어가지고요. 어쨌든 여기서 24시간에서 48시간 정도를 샤워를 시킨 다음에 포장을 이제 그냥 그때부터는 이제 불암수가 체크가 되니까 사람 손으로 이제 오목한 부분을 밑에다 놓고 이제 판판한 부분을 위쪽으로 놔서 이제 포장만 계속 하면 됩니다. 저쪽으로 통과해서 나가시면 돼요. 이 샤워장이 있는 애들을 여기다가 이제 그냥 붓습니다. 이제 붓게 되면은 이쪽에서 박스 포장으로 연결이 되는 거고요.
냉동하고 냉장 창고들이 한 40평짜리가 이제 두 개가 이 안쪽으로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냉동은 저희는 없는데 다른 거 보관 때문에 지금 냉장하고 냉동 창고가 두 개가 있습니다. 네, 이쪽 원래는 바로 출하할 수 있게끔 그렇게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조개 화석이에요. 이게 어디 거냐면 제주도 건데, 이게 수백만 년 전에 제주도 화산 폭발할 때 있던 조개 화석인데, 이게 박물관에 하나 있고 제가 하나 가지고 있어요. 이게 수백만 전에도 우리 이게 모시조개잖아요. 조개잖아요. 그러니까 이 태초부터 이런 그 패류에 대한 것들이 이렇게 많이 있었다는 겁니다. 어마어마하게 한 지역에 이렇게 딱 달라붙어 있잖아요. 그리고 이게 아마 우리 해수부에서 나중에 이제 정말 어떤 기술자가 나오면 이런 것도 만들겠지만, 이렇게 큰 모시조개 같은 거를 만들어서 사실 이런 것들을 만들어야 됩니다. 사실 개발해야 됩니다.
뭐 시작이에요? 아, 뭐 시작이에요?
예.
그거 깎은 거예요? 아니면
아, 이게 아닙니다.
그대로.
그대로예요?
예, 그대로입니다.
예.
예. 화산 폭발할 때. 예.
두 개 있다며요?
아, 이거 뭔 적이에요?
이게 코끼리 조개예요. 저희 앞으로 이거 생산합니다.
어,
이게 지금 중국 애들이 요게 한 마리에 출하 단가가 3만 원 정도 합니다. 소비자 단가는 한 12만 원에서 15만 원 정도 한 마리.
음, 음,
이게 갯벌에서 나는 거예요.
음,
저희 이거 2년 있다가 이제 종자 생산합니다. 지금 요게 이제 종묘를 이제 이렇게 만드는 순서로 보시면 되고, 이거는 이제 넓적굴이라 해서 유럽 애들이 좋아하는 거고요.
음,
158.
아까 같이 이렇게 큰 굴 있잖아요.
음.
예, 요런 것도 이제 제가 이제 생산을 좀 많이 할 겁니다. 예. 이거는 이제 불란서의 개굴이고.
여보세요?
역시.
어, 그래?
이렇게 해서
양 교수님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사실
그래요?
이게 이제 전복인데, 이게 미국 전복입니다.
아니, 전화번호가 어디냐?
저희도 전복 생산을 연간 한 70만 마리 했었어요.
조금 더 기다렸다 봐요. 예.
그래서 이제 얘를 갖다가
그래요. 디스코 같은 거 없어?
테스트를 하려고 했었는데, 전복은 수익 사업이 그렇게 좋진 않더라고요.
음,
갈게요. 네,
요게 이제 굴 위생입니다. 발 나오기 전에 요게 위생인데, 요게 지금 한 70만 마리 정도 됩니다.
저희 기다린다.
아직 준비 안 됐어?
옆에다 해놨어요.
아, 옆에다.
옆에서 지금 자리가 좁아가지고 지금.
아. 지금 여기 보시면은 바로 이렇게 바다입니다.
아, 좋네. 바로 해수욕이네.
그죠? 예, 예. 그래서 이 앞에 전체가 다 모래사구입니다. 모래사구.
신명상으로.
수산진흥원 수준으로 수산진흥원.
근데 여기다 원래 붙인 목적이 있습니까? 공장을?
아, 원래 태안에다 하려고 그랬었는데요.
네.
저쪽으로, 예, 옆방으로 가시죠. 태안에다 하려고 했었는데, 허가가 그때 제도적으로 없어가지고, 예.
이게 지금 어디서 판매하는 거예요? 뭘?
아, 저희가 이제 청담동에, 강남에 제가 이제 그 고급 레스토랑을 운영을 하고 있었어요.
어, 어, 상담도 한번 보러.